안녕하세요. 니하오의 류기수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항상 감사드립니다. 우리는 지금 HSK 오 급 작문 파트 일 기출문제를 보고 있습니다. 이번 시간의 주제는 존현문입니다. 일단 단어 보죠. 隔壁 이웃, 이웃집이에요. 搬 운반하다, 옮기다, 이사하다죠. 小伙子 젊은이, 총각. 자, 존현문은요, 우리말로 번역을 하면은 은는이가가 붙는 부분이 중국어의 존현문에서는 목적어로 가요. 존현문의 특징은 좀 이따 다시 설명하겠지만은 앞에 시간이나 장소가 와요. 부사로 오죠. 그 다음에 존재, 출현, 소실을 나타내는, 이건 출현이죠. 이사 왔으니까 단어가 동사가 오고, 그 다음에 목적어가 오는데 어떤 목적어가 오느냐? 불확실한, 이걸 양거, 불확실한 목적어가 오게 됐어요. 隔壁搬来一个小伙子. 그러면은 우리는 이걸 해석할 때 옆집에 젊은 총각 하나가 한 명이, 자, 은는이가 붙죠. 이사 왔습니다. 그런데 중국어는 얘가 V가 되고 얘가 O가 되는 거죠. 근데 어떤 O? 불확실한 O가 된다는 거. 이거는 부사가 되는 거예요. 이게 존재, 출현, 소실을 나타내는 존현문이 되는 거죠. 그래서 이 문제의 정답은 隔壁搬来一个小伙子. 옆집에 젊은 총각 하나가 이사 왔습니다. 라고 되는 거죠. 자, 존현문. 어떤 장소 혹은 시간도 들어가요. 시간에 사람, 사물의 존재 또는 출현, 소실을 표시하는 문장이다. 존재, 출현, 소실을 나타내는 게 존현, 존현문이다. 소실은 빠졌죠. 이게 존현문이다 라는 거예요. 자, 그럼 어떤 형태를 취하느냐? 장소나 시간이 오죠. 그렇죠? 그 다음에 존재, 출현, 소실을 나타내는 동사가 오고 불특정한 이걸 양간이나 사람이나 사물이 온다. 보세요. 시간, 출현을 나타내는 동사, 그 다음에 불특정한 사물이나 사람이 온다는 거예요. 昨天发生了一件大事. 어제 큰 사건 하나가 발생했습니다. 라고 되는 거죠. 종류를 보면은 말씀드렸던 그대로예요. 존재, 挂着 걸려 있습니다. 출현, 开过来, 소실, 死了. 그래서 墙上挂着一张画, 벽에 그림이 한 장 걸려 있습니다. 东边开过来一辆汽车, 동쪽에서 차가 한 대 달려왔습니다. 那个学校死了一个学生, 그 학교는 학생이 한 명 죽었습니다. 이런 식으로 존재, 출현, 소실을 나타내는 게 존현문이다. 다시 문제 봅시다.
동사 搬来 출현을 나타냈으니까 불확실한 목적어가 오고 앞에는 시간이나 장소가 온다. 隔壁搬来一个小伙子 이게 정답이라는 거죠. 자, 여러분들이 한번 풀어보세요. 주요 문법사항 다시 전제합시다. 존현문이라는 건 뭐냐? 존재, 출현, 소실을 나타낸다. 형태는 장소나 시간이 부사어로 쓰이고 존재, 출현, 소실을 나타내는 동사가 쓰이고 불특정한 이거, 량거 이런 식으로 수관형사가 붙는 거죠. 수량사죠. 수관형사. 우리말로는 수관형사지만 중국어로는 수량사가 붙는 거죠. 불특정한 사람이나 사물을 나타낸다 라는 거죠. 어떤 장소, 시간에 사람, 사물의 존재, 출현, 소실을 표시하는 문장인데 이 사람이나 사물이 어떻다? 불확실한 거여야 한다. 단어 다시 봅시다. 隔壁, 이웃, 이웃집, 搬, 운반하다, 옮기다, 搬来 하면은 방향보호가 쓰인 거죠. 운반, 이사 왔습니다가 되는 거고, 小伙子, 젊은이, 총각이죠. 질문 있으면 댓글로 질문해 주세요. 큐 앤 에이 파트에서 답해 드릴게요. 감사합니다.